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점과 도형의 평행이동, 그 다음에 대칭이동 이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믹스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laughs> 자, 점 요놈을 지나는 직선 L이 있습니다. 뭐 기울기 물어봤기 때문에 기울기를 m이다 라고 한다면 x 플러스 육 플러스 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놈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이동했다. 바로 할게요. 이 정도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짓을 했습니까? 원점 대칭했대요. 어, 원점 대칭하면 y 대신 마이너스 y, 그죠? x 대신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 뭐 요거는 계산을 좀 해놓은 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음. 그놈이 요놈을 지난다라고 돼 있으니까, 자, y 대신 마이너스 오 집어넣으면 오가 되겠고, 에, x 대신 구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엠 빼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넘어가면 삼 엠은 마이너스 육이 돼서 뭐 깔끔하게 m이라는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로 이렇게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점 요놈을 한번 또 써봐야 되겠네. 예, a, 마이너스 오다 라는 요런 놈을 지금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랬습니다. 자, 이거 하는 거 이렇게 한다 그랬죠? 자, y는 x, y는 x 대칭을 할 수 있죠, 여러분들. 왜 안 나오냐? y는 x 대칭하면, 그렇죠? 마이너스 오, a잖아요. 맞죠? 그래서 부호도 같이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 놈을 다시 이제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을 시킬 거냐면, 요 놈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을 한답니다. 네, 이렇게 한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요 놈은 또 어떤 놈이 될까 또 써본다면, 어허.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점이니까 그냥 더해주시면 돼요. y축으로 이니까 이 빼기 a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했더니 그놈의 좌표가 지금 현재 뭐라고 그랬냐면 사, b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됐죠? 다 끝났네. 그러면 이 마이너스 a라는 놈은 b가 돼서 문제에서는 a, b는 못 구하고요. a 플러스 b는 구할 수 있나 봐요. 이놈 넘어가면 a 플러스 b는 얼마다? 이다. 이렇게 답을 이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자, 원 요놈을 아이고 또 대표점으로 하는 게 딱 좋겠네요. 그죠? 대표점을 한번 가볼게요. 예, 중심의 좌표가 요거죠? 예, 뭔가 자꾸 대칭하라고 그랬으니까 대표점으로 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 그죠? 예, 좀 삐뚤가? 어. <laughs> 자, 이렇게. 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좀 해달라. 그러죠, 뭐. y는 x 대칭하면 x좌표, y좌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원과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a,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 원이 일치한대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요 놈을 바로 한번 가볼까? 한 번 더 써, 써드릴까, 그냥? 예. 뭐 굳이 안 써도 되는 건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똑같은 뭐 요 놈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도 한번 해보고, 아니면 우리가 x축의 방향으로 A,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렇게 한 원이 일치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요 놈은 뭐 당연히 A 플러스 사, B 빼기 일 이렇게 해서 두 놈이 똑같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럼 다 됐죠 뭐. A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 B 마이너스 일은 사가 돼서 B는 얼마? 네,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에서 A를 빼니까 정답은 얼마? 십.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음. 포물선 요놈을, 자, 어, 제가 이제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 대표점으로 어, 하는 거 되게 좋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그 도형일 때는요, 그 원, 뭐, X축 대칭이나 원점 대칭 이런 거. 그러니까 원점 대칭도 결국에 한 번은 X축 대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X축 대칭 할 때는 여러분들 계수가 이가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 이거 배웠죠? y는 이엑스 제곱을 X축에 대해서 대칭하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놓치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 예, 그냥. 무슨 말이냐? 그냥 한다고. 원점 대칭이니까 우리가 y 대신 마이너스 y 그냥 이렇게 x 대신 마이너스 x. 어쩌면 이게 그렇게 틀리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X축 대칭을 했을 때 아, 우리가 대표점으로 하게 되면 계수를, 그죠? 그냥 이로 쓰는 경우가 있어. 마이너스 이로 써야 되는데. 그래서 그냥 요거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y는 하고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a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y축 방향으로 오만큼 이렇게 이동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요놈이 지금 y절편이 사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놈이 사라는 얘기죠. 그래서 a가 얼마다? 일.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어. 직선 요놈을 x축 방향으로 사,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한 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을 요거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요. 오케이. 자, 이때 두 직선이 y축에서 만날 때, 그러니까 y절편 같다는 얘기죠. 상수의 값을 구해달라 그랬습니다. 가볼게요. 음. 자, L prime, 아, L prime 가기 전에 먼저 y는 자, x축 방향으로 사니까 x 빼기 사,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평행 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답니다. x축 대칭하면 y 대신 마이너스 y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러분, 자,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죠? 마이너스 분배합니다. 플러스 사 에이, 아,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예. 여기 놓으면 이제 L prime이 되는 거죠. 여러분, L prime. 예.
자, 두 놈이 y축에서 만났다 그러면 y절편은 여기 있죠. 요 놈이 y절편이죠. 그 여기서 y절편, 그 놈이 삼인 거죠. 이렇게 같다 이런 얘기네요. 그 사 에이는 오가 되기 때문에 a는 얼마? 그쵸? 사분의 오. 이렇게 해서 가볍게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원 요놈이 있습니다. 요놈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한 후, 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피큐다라고 했습니다. 자, 대표점으로 좀 하고 싶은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 예, 괜히 여러분들 또 이 방법 저 방법 좀 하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저는 솔직히 원 같은 경우는 대표점이 무조건 좋, 좋거든요. 해볼게요. 자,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이니까 x 대신 x 플러스 삼을 집어넣으면 x 플러스 사가 되겠죠. 자, y에 대한 언급은 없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놈을 다시 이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으로 한다 그러면, 자, x에 대해 일단 y는 x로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x와 y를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됐죠? 일단은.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면 x 대신 마이너스 y, 이렇게 마이너스 덩달아 한 번 더 붙여주시면 돼요. y 대신 x가 아니라 마이너스 x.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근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다라고 그랬으니, 그죠? 당연히 x축과 만난다는 얘기는, 그죠? y에다가 영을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영을 집어넣으면 여러분 다시 예쁘게 x 빼기 이의 제곱은 영 집어넣으면 십육이니까 넘어가면 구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놈은 x 빼기 이는 그죠? 삼일 수도 있고요. 아이고, x 빼기 이가 마이너스 삼일 수도 있겠죠? 이렇게. 따라서 요때 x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죠? 오 아니면 마이너스 일. 자, 따라서 선분 피큐의 길이기 때문에 요 놈에서 요 놈을 빼면 되죠. 뭐 여기서 이렇게 빼도 되죠. 절대값 씌우면 되니까. 어쨌든 빼면 답은 얼마? 육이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